대학생 때 알바를 하는데 이런 얘기를 들었어요. 누구누구는 소정이처럼 일처리가 빠릿빠릿하지가 않고 일머리가 없어. 이렇게 남의 험담과 내 칭찬을 함께 듣습니다. 그러면 내 이고가 막 상승을 하면서 계속 남의 험담거리를 찾게 돼요. 누구누구가 또 이런 실수를 했어요. 이러면서 말이죠. 그리고 졸업 후에 직장에서도 마찬가지였어요. 내가 지금 상태보다 나아지려면 어떤 노력을 지속해서 꾸준히 계속 해줘야 되는데 이건 너무 힘들고 오래 걸리니까 그냥 남을 깎아내리는 게 훨씬 더 쉬운 거죠. 그러면 나는 이렇게 올라가는 대신 계속 이 상태로 평생 살 거고요. 뒤에서 남 험담하는 거 정말 안 좋아요. 주변에 늘 뒷담화를 즐기는 그런 사람이 있으면 피하시고, 남의 험담으로 인해서 내가 더 나은 사람인 것 같은 그런 느낌 즐기지 마세요. 평균적으로 사장들은 자기 이야기만 하는데 직원들은 남 이야기만 한대요. 저는 이십 대 때, 대학생 때 자기계발서를 정말 많이 읽었고, 또 이제 유튜브 영상이 대중화되면서는 동기부여 영상을 정말 많이 봤어요. 그리고 영감을 주는 좋은 내용들을 계속 보고 있으니까 내 인생을 위해서 뭔가 열심히 노력을 하는 것 같은 착각을 들게 하죠. 중요한 건 그 내용을 토대로 내 인생에 적용을 시키고 실천을 하고 이런 게 없다면 아무리 성공한 사람들의 영상을 백 번, 천 번을 본들 내 인생은 달라지지가 않아요. 그 내용을 바탕으로 내가 뭔가를 해야 합니다. 십 대, 이십 대 때에는 고민이 있으면 주로 친구들이랑 나누죠. 그리고 가끔 뭐 선생님이나 부모님들께 조언을 듣기도 하고요. 그런데 누군가에게 조언을 구할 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나는 그 사람처럼 살고 싶은가? 연애나 결혼 조언을 구하려면 행복하게 잘 사귀고 있는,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한테 조언을 구해야겠죠? 사업을 하려면 사업에 성공한 사람한테, 진로에 대한 조언을 구하려면 내가 구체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그 분야에서 성공한 사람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는 게 좋겠죠. 그런데 많은 어른들이 어떤가요? 내가 그거 해서 실패를 해봤기 때문에 너는 하지 말라고 조언을 해주는 거야. 이렇게 조언을 해줘요. 그런데 우리는 그렇게 실패한 상태에서 끝나고 싶은 게 아니잖아요. 그러면 성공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야겠죠. 저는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완벽주의자 성향이 좋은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다른 영상에서 언급을 한 적이 있기 때문에 아주 간단히 말씀을 드릴게요. 저는 뭔가를 완벽하게 해내야 된다는 그 생각 때문에 내가 도전을 해서 실패할 만한 것들에는 도전을 하지 않고 살았더라고요. 그러니까 실패도 없고 성공도 없는 그저 그런 삶을 살아왔죠. 실패가 없다는 건 어떤 새로운 시도를 하지 않고 산다는 의미예요. 내가 꾸준히 뭔가 노력을 한다면 그냥 지금보다는 나아질 거라는 믿음, 그리고 이 실패를 성공으로 가는 작은 계단으로 삼는 그런 마음가짐이 필요해요.
사랑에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특히 남녀 간의 사랑, 사랑이란 도대체 어떤 감정일까? 늘 의문을 갖고 살았어요. 내가 상대방이 좋고 상대방도 내가 좋고 그리고 뭐 같이 새로운 경험을 하면서 데이트도 하고 문제없이 잘 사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뭔가 드라마나 영화 같은 그런 절실하고 강렬한 감정, 죽을 듯이 좋은 뭐 그런 감정이 없는데, 그러면 지금 이런 건 사랑이라는 감정이 아니지 않을까? 사랑이 아니지 않을까? 의심을 많이 했어요. 그리고 결국엔 정말 강렬한 감정을 느끼는 사랑도 해봤는데요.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느끼는 사랑이라는 감정은 그 개인의 가족 관계에서의 어렸을 때부터 느낀 그런 감정, 그 익숙한 감정을 사랑이라고 착각을 해요. 사랑이란 어떤 드라마틱한 감정이나 사건 없이 그냥 평온한 상태일 수도 있어요. 대학생 이십 대 이럴 때 진로 고민을 또 많이 하잖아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여러분이 알고 있는 그 직업 외에 생각보다 훨씬 다양한 직업들이 존재해요, 이 세상에는. 그리고 시대가 계속 변화하면서 지금 있는 직업은 사라지고 새로운 직업은 자꾸 생겨나고 그런 추세고요. 그러니까 지금 내 삶의 목표를 어떤 직업으로 딱 너무 단정짓지 마세요. 그냥 내가 잘하면서 하고 싶은 일에 집중을 하면서 꾸준히 노력하다 보면 내가 어떤 직업을 만들어낼 수도 있어요. 직업 타이틀에 너무 목을 매지 마세요. 제 주변에 자기 사업을 한다는 사람이 있으면 뭐 망할 수도 있을 텐데 왜 굳이 그런 위험 부담을 할까 이렇게 생각을 했고, 주식 투자라는 그 단어 얘기만 들으면 바로 그 위험한 것이라고 자동적으로 반응을 했던 것 같아요. 뭐 저는 주식이나 코인 이런 거에 대해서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자세히는 말씀을 드리지 않겠지만, 제가 이제 해본 결과 확실히 은행 적금보다는 구글 같은 주식, 우리가 그냥 생각하기에 이 회사는 절대 망하지 않을 것 같은 그런 주식을 갖고 있으면 그 회사 가치가 꾸준히 오르기 때문에 훨씬 나아요. 혹시 영국이나 뭐 유럽권에 사시는 분들은 레볼루트로 주식도 사고 파는 게 가능하거든요. 정말 간단하고 쉽게 사고 팔 수 있게끔 딱 되어 있으니까 아주 작은 금액을 어, 절대 망하지 않을 것 같은 기업을 골라서 한번 해보세요. 우리 대부분은 단번에 빠르게 목표를 이루는 방법을 찾아 헤매요. 그런데 이 세상에서 정말로 가치 있는 것을 손쉽고 빠르게 얻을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이건 진리예요. 이 사실을 받아들이고 노력하는 순간부터 여러분의 인생은 달라질 겁니다. 제가 예전에 아이엘츠 영어 시험을 준비하는데 빨리 목표 점수를 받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뭐 이 주 만에 칠 점 영, 칠 점 오 달성하는 방법 이런 영상들을 엄청 많이 봤죠. 결국에 거의 한 일 년 만에 목표 점수 칠 점 오를 받았는데 뭐 이 주 만에, 한 달 만에 이렇게 짧은 기간에 뭐 칠 점 영, 칠 점 오 이렇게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던 사람들은 이미 어느 정도 기본 실력이 있었어요. 뭐 평소에 꾸준히 영어 원서를 읽어왔다든지 영어를 쓸 일이, 그 writing 할 일이 뭐 있었다든지, 또 뭐 유튜브 채널이 뭐 단 한 달 만에 영상 단 뭐 다섯 개, 네 개만으로 구독자가 천 명이나 만 명이 되었다는 분들도 많죠. 그런데 이런 유튜버 분들의 대부분은 이전에 다른 채널 몇 개를 운영하면서 시행착오를 겪은 끝에 이렇게 다음 채널에서 갑자기 확 성장을 할 수 있었거나, 아니면 그냥 비슷한 분야에서 꾸준히 일을 했던 그런 분들이 많았어요. 아주 가끔 천부적인 능력이 있는 경우에 뭐 예외가 될 순 있겠지만, 우리가 알만한 부자들은 부자는 천천히 되는 것이라고 했고, 뭐 한 달 만에 팔 킬로그램를 뺀들 요요 현상이 다시 올 거예요. 어떤 거를 빨리 뭐 손쉽게 얻을 수 있는 이런 지름길 같은 거를 찾다가는요, 결국 이런 사람들의 심정을 이용한 마케팅에 넘어가서 그냥 남한테 좋은 일만 해주는, 남의 돈만 더 벌어주는 그런 일을 하게 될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 모든 것들의 인과관계는 생각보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막 복잡하지가 않아요. 그런데 우리가 뭐 몸에 안 좋은 음식 많이 먹고 운동은 하지 않으면서 건강하기를 바라고, 살찌는 음식 맨날 먹으면서 날씬했으면 좋겠고, 공부는 조금 하고 시험은 잘 봤으면 좋겠고 하니까 여기서 복잡해지는 거죠. 뭐 자면서 살 뺀다 이런 마케팅에 막 넘어가고요. 인생을 복잡하게 살지 마세요. 제가 이십 대 친구들 대상으로 영어 수업을 하다 보니까 이런저런 이야기를 많이 나누게 되었고, 또 제가 이십 대 때 했던 그런 고민들을 대부분 거의 똑같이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 이십 대를 되돌아보면서 내가 이십 대 때 이걸 깨우쳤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이런 주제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혹시 제가 미처 언급하지 못한 중요한 인생 교훈이 있으면 함께 댓글로 나눠주시고, 우리의 긍정적인 에너지를 댓글로 함께 공유를 해봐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